샤워 중 미끄러지면서 변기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곰팡이와 때가 심해서 교체는 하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깔끔하게 수리해 보겠습니다.
Oh no!
곰팡이가 심해요. 깨져있는 백시멘트를 모두 제거합니다. 도기에 붙어있는 백시멘트는 두드리면 떨어져요. 백시멘트를 생각보다 손쉽게 제거했어요. 실리콘으로 고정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잘 건조해야 합니다. 백시멘트를 제거하면 양변기가 흔들, 흔들. 변기에 직접 앉아서 궁둥이를 흔들어 보면 더욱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백시멘트가 생각보다 약해서 받침으로 쓰면 부서질 수 있어서 저는 코인칩을 사용했습니다.
Good! Very good!
균형을 잡기 위해 코인칩 두 개를 밀어 넣어 주었는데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균형을 잡고 변기에 앉아서 다시 흔들어 보았을 때 잘 고정되어 있으면 됩니다. 실리콘을 쏘기 전에 바닥에 마킹 테이프를 붙여주면 편하게 실리콘을 쏠 수 있습니다. 굴곡도 모양 따라서 붙여주면 생각보다 쉽게 붙여줄 수 있습니다. 마킹 테이프를 전체적으로 발라주었는데 이제 실리콘만 잘 쏘기만 하면 됩니다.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구매한 실리콘인데 곰팡이 억제 효과가 있어서 천 원 더 비싸요. 실리콘 작업하실 거면 곰팡이 발생 억제 실리콘 사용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실리콘 덮개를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 날려주고 건에 장착해주세요. 실리콘을 모양을 만들기보다는 안쪽에 빈틈을 채워준다는 기분으로 쏴주면 될 것 같아요. 실리콘은 쏘면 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 과도하게 검정 테이프 안쪽으로 밀어 넣어준다는 기분으로 팍팍 쏴주면 됩니다.
Good! Very good! 참 잘했다.
집에 헤라가 없어서 저는 물티슈를 준비했어요. 헤라가 없을 때는 손으로 문질러 줄 때도 있는데 그냥 물티슈로 문질러주고 버리면 편합니다.
Nice! Nice! Nice, nice! 참 잘했다.
실리콘이 뭉친 곳을 펴준다는 기분으로 밀어주고 닦아주면 됩니다. 뒷부분부터 검정 테이프를 뜯으면서 앞으로 와보겠습니다. 촬영하느라 카메라 보면서 뜯었는데 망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촬영을 포기하고 두 손으로 뜯어야 했는데 실리콘 모양이 망가졌습니다. 이왕 망친 거 그냥 확 뜯어버렸는데 벽에 묻어버렸습니다. 이 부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헤라로 다시 문질러 줄까 하다가 그냥 방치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서 다시 한번 촬영했는데 사용상 불편하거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요, 대박!
손으로 흔들어 보고 궁둥이를 흔들어 보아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